고양이가 조류 인플루엔자에 감염됐다는 소식 최근 전해드렸는데요. 고양이 사료에서 고병원성 항원이 검출됐습니다. 고양이 사료를 가공하는 과정에서 멸균이나 살균 공정이 부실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지난달 27일 서울의 한 동물보호소 고양이들이 조류인플루엔자 감염으로 폐사했습니다. 무려 38마리나 됐는데 고양이 사료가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역학조사에서도 사료에서 발견된 항원이 고병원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5월 25일부터 8월 1일까지 생산된 밸런스드 덕 제품으로 반년 전 조류인플루엔자 유행 시기에 만들어진 국산 오리고기가 들어간 걸로 추정됩니다. 2톤에 달하는 13,200개가 전국적으로 268명에게 판매됐는데 사료를 만들 때 멸균과 살균 등 공정 과정을 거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조류인플루엔자 확산을 막기 위한 출하 전 바이러스 검사 등에서 제대로 걸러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방역당국은 사료를 즉각 회수해 폐기할 예정입니다. 제조나 유통과정 등에서도 감염이 이뤄졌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오염 경로를 살피고 있습니다. 고양이로 인한 조류인플루엔자 전파 가능성은 낮게 봤습니다. 다만 손 씻기 등을 강조하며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과도한 불안보다는 손 씻기라든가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역학조사가 마무리되지 않은 만큼 정부는 오염원에 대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원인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OBS 뉴스 김동현입니다.